존경하는 종로구민 여러분, 여봉무 의장님, 강성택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종 구청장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운효자 사직 무악 교남동 지역구 김금옥 의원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발생되고 1년 반이 지난 지금도 그 확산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는 변이종까지 나타나서 세계적인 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백신이 접종 속도를 높여야 하지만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접종 완료자는 30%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추석 전까지 정부에서 추진하는 목표까지 순조롭게 접종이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염병과 각종 질병에 대한 백신의 중요성은 날로 높아만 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자궁경부암 백신 접종 지원 확대를 요구한 국민청원의 답변으로 무료 접종 대상자를 만 12세 이하에서 만 17세 여성 청소년 이하로 확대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총 접종 비용이 비싸서 주민 개인 부담이 큰 자궁경부암 백신을 국가가 지원한다고 하니 매우 반가운 일입니다. 자궁경부암은 여성이 걸리는 5번째로 흔한 암이지만 유일하게 백신으로 99% 이상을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암이라는 무서운 질병에 대하여 국가나 지방정부가 대신 백신을 지원하여 암 발생률을 낮춘다면 많은 주민들이 건강한 삶을 누리게 하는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 지역 주민에 대한 무료 백신 사업을 확대할 것을 제안합니다. 자궁경부암 백신의 경우 여아뿐만 아니라 남아 접종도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와 국제인유두종 바이러스협회는 만 11세에서 12세의 여아뿐 아니라 남아에게도 백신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영국 등 선진국을 포함한 OECD 18개국이 접종 대상을 남아까지 확대했다고 합니다. 우리 구 지역구 의원 이낙연 국회의원님께서도 자궁경부암 백신 지원 사업 확대를 대선 공약으로 발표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종로구가 앞장서서 남아 연령면에서 국가가 지원하지 못하는 대상 범위까지 확대하는 자궁경부암 백신 무료 접종 사업을 추진하였으면 합니다. 이와 함께 대상포진 무료 접종 사업 추진도 제안합니다.
대상포진은 일반적으로 소화기의 수두를 일으킨 뒤 몸속에 잠복 상태로 존재하다가 다시 활성화되면 발생되는 질환으로 참기 힘든 고통을 주는 질병입니다. 주로 50대, 60대 이상에서 발생하지만 최근에는 스트레스가 많은 젊은 층도 증가 추세에 있다고 합니다. 이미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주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대상포진 무료 접종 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건강한 삶을 위하여 내년도부터 우리 구가 무료 백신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야 하는데 구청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다음 질문입니다. 2년 전 부산의 한 공중화장실에서 여고생이 유독가스를 흡입하여 의식불명인 사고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 공중화장실의 몰래카메라 설치나 성범죄 발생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실태들이 반영되어 최근 공중화장실의 안전한 사용 환경 조성을 위한 공중화장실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물론 법이 시행되기까지는 아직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다만 이제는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공중화장실이 시민의 편익 증진과 위생 수준을 향상시키는 것과 함께 안전한 사용 환경을 조성하는 것까지 책무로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범죄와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공중화장실에 비상벨 등 안전관리시설을 설치하는 것이 의무화되었고 공중화장실에 대한 시설 점검도 현행 연 1회 이상에서 연 2회 이상으로 확대 점검토록 하였으며 공중화장실 내부도 몰래카메라 설치 여부도 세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이러한 법률 시행 이전에도 우리 구에서도 시민들이 보다 위생적이고 안전한 공중화장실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점검이 실시하여야 하겠으며 안전사고나 성범죄 예방 목적을 위한 비상벨 같은 안전시설물을 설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우리 구 관내 42곳의 화장실에는 모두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여성 화장실 칸칸마다 설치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비상벨이 화장실 입구 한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여성 화장실에서 혹시 일어날지 모르는 긴박한 상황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비상벨들이 제대로 작동되는지, 보안 사항은 없는지, 추가적인 안전시설 설치 필요성은 없는지 등 보다 안전한 공용 화장실이 유지되도록 세심한 관리가 뒷받침돼야 하겠습니다.
정말 시급하고 급박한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시설 설치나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은 이와 관련된 조례 제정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만 내년도 사업 예산 방향과 조례 입법 등 누구나 안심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중화장실이 조성될 수 있도록 정책과 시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실 의향이 없으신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